안녕하세요. 오늘은 동화의 말랑이 온라인이란 게임 홍보인데요. 일단 제 채널은 이건데 친추 부탁드리고요. 이게 바뀔 수도 있고 지금은 아이템은 보자면은 요 정도 있는데 원래는 문어가 다 있었는데 대왕 문어랑 거래했고 하나는 거래했고 하나는 아니 문어가 많았는데 했고 요, 이런 것들은 원래 두 개였던 것? 거래한 것? 이런 거 어, 문어 요정을 거래할 때 많이 낼 수도 있는데 일단 바뀔 수도 있고 일단은 여기 밑에 있는 영어로 친구에서 찾으면 되고요. 벌써 홍보, 홍보 전에, 전에 하던 유튜브에 하던 홍보 한번 했었는데 그 사람들이 이렇게 했고요. 음, 지금 요 사람도 제 전 영상 봤나봐요. 방금 친추 수락했다고 떠는데. 그 다음에 이런 건 대체 뭔지 모르겠고 어쨌든 홍보했고요. 많이 해주시고요. 어? 이거 된... 아 맞다. 출석 체크 다 했지? 일단 안녕!